여러분들과 함께 그래서 참된 사랑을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 것일지, 또 참된 사랑은 어떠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솔로몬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는 과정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노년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을 때 다윗의 충성스러운 신하들과 그리고 제사장들이 그룹들이 모여서 다윗 왕을 이을 계승자로서 다음 삼 대 왕이 누구일까 생각하고 그 왕을 미리 세웠습니다. 그 왕이 누구냐면 다윗의 네 번째 아들이었던 아도니야입니다. 이미 아도니야의 위의 형 셋이 압살롬의 사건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다윗에게 남아있는 장자는 네 번째 아들이었던 아도니야였습니다. 다윗의 평생에 용맹스럽게 다윗을 지켰던 군대 장관 요압, 그리고 아비아달, 이 사람들이 제사장과 군대 장관으로 정치적으로 다윗 왕 이후에 안정된 왕국을 위해서 아도니야를 중심으로 그를 왕으로 세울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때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발생합니다. 바로 다윗의 아내이자 전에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가 개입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 때 선지자로 활동했던 나단 선지자를 찾아가서 그에게 이야기하고 이전에 다윗 왕이 자기에게 한 약속을 상기시키면서 나단 선지자로 하여금 다윗 왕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그가 서원하고 약속한 것을 지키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바로 다윗이 아도니야가 아닌 밧세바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삼 대 왕으로 공식으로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 솔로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정치적인 결정을 하게 하는데 그 결정이 무엇이냐면 바로 솔로몬 왕의 왕위 계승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정적들을 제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위에 네 번째 형이었던 아도니야를 죽였습니다. 평생에 자기에게 충성했던 군대 장관이었던, 군사령관이었던 요압도 숙청해서 죽였습니다. 시므이, 솔로몬이 왕이, 왕이 되는데 그 어머니 밧세바에 꾀임이 있었다라고 공개적으로 비난했던 시므이도 죽였습니다. 결국은 그가 왕이 됐지만 사람들이 솔로몬을 왕으로 쉽게 인정할 수 없는 과정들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왕으로서 권위가 없었습니다. 왕의 자리에 올라왔지만 그의 자리는 위태로웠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형을 죽이고 왕이 된 사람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단지 말하고 표현하지 않았을 뿐 왕이 아니었던 겁니다. 이런 자신의 불안한 정치적인 입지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솔로몬이 두 가지 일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일은 뭐냐면 왕이 되자마자 바로 애굽 왕 바로에게 찾아가서 그의 정치적인 군사적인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바로와 협약을 맺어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방 사람과 이방 여인과 결혼한 일을 감행한 겁니다. 바로의 딸과 혼인을 맺어서 사돈지간이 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사람의 마음의 조급함이 이렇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과하고 어기게 하는 그런 부정적인 결과들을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 왕이 되는 과정에서 솔로몬은 훌륭한 왕이 아닙니다. 여전히 미숙하고 감정적이고 정치적으로 그렇게 섣부른 결정을 하는 그렇게 덜 된 인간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의 딸과 공, 공주와 결혼하고 난 이후에 두 번째 솔로몬이 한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효과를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 당시 하나님의 법궤는 예루살렘의 다윗의 처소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아니라 기브온이라고 하는 곳에 제일 큰 산당이 있어서 그곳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천번제를 드리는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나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기브온의 산당에 가서 일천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대화하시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당시에 기브온 산당에 가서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릴 때 솔로몬의 마음이 얼마나 조급하고 초조했으며 그에게 있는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주는 다음과 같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솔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종은 작은 아이라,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아직까지 미숙하고 어린아이와 같아서 이 왕으로서 이 많은 나라의 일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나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게 도움을 주시고 하나님 내게 응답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한 겁니다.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다윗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했던, 가졌던 마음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런 마음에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축복이 이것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 백성 그들을 치리하기 위하여 왕으로서 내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내가 네게 지혜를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그때 지혜와 함께 그가 구하지 않았던 부귀와 영광도 함께 약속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 응답받은 내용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큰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나를 하나님의 종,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고 인정할 것이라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되어서 그 시작했던 첫 번째 업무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야기 관련된 것입니다. 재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솔로몬의 이 재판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왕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 아들, 아들에 대한 진짜 부모가 누구인지를 판결했던 이 송사에 관련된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는 그 가지고 있는 지혜가 어떤 것인지를 자랑하고 사람들에게 홍보하기 위한 목적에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사건이 솔로몬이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권위를 가지고 왕으로서 자리자림을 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지를 설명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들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탁월함이 아니라 결국은 솔로몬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영광과 권위를 인정받게 되었다는데 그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팔 절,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마지막 절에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러라. 왕으로서 그가 한 일을 통해서 백성들은 무엇을 보았냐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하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즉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 모든 일을 지혜롭게 판결하게 하신 것을 백성들이 인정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 판결하는 이 지혜로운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솔로몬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가 정당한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이려고 했지만 하지 않았던, 그에게 주지 않았던 권위를 인정하고 그를 왕으로 인정하는 일들이 비로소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진짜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이 지혜로운 판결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구별을 하는 솔로몬의 지혜와 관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 그렇게 가식적으로 드러나려고 해도 참과 거짓을 구별해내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그래서 감출 수도 없고 하나님의 지혜는 왜곡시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것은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바르고 아름답고 온전한 결실과 열매들을 가져다 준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이야기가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두 가지 교훈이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사랑은 언제나 참과 거짓을 구별해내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은 언제나 참되다는 겁니다. 가려지지도 않습니다. 숨겨지지도 않게 되어져 있습니다. 진짜와 가짜의 사랑이 있듯이 사랑 자체가, 사랑이 하는 마음과 행위가 결국은 참된 것과 그릇된 것을 가려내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무엇이 진짜와 가짜를 구별했습니까? 진짜 어머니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보호자로서 그 아이의 생명을 보존하고 그 아이의 미래를 만들어주고 열어주기 위한 힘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가짜 어머니는 그 어머니가 말하는 사랑은 무엇이었냐면 소유 욕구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진짜 어머니가 왜 이 아이를 자기의 진짜 아들이라고 주장했을까요? 가짜 어머니에게 이 아이를 넘기지 않으려고 솔로몬 왕께, 왕에게까지 나아가서 송사를 했을까요? 이 아이에게 참된 삶을 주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가짜 어머니의 행위를 가서 자세히 살펴보면 이 가짜 어머니는 아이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자신의 부주의로 아이가, 아이를 그냥 깔고 뭉개서 죽게 만든 겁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죽게 된 거죠. 아이의 생명에 대한 존엄성이나 아이의 소중함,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에게 전혀 없습니다. 솔로몬이 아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나눠주라고 했을 때 어머니가 보인 반응을 보세요. 그 지혜로운 판결입니다. 왕이시여. 그러니 누구도 아니라 그냥 공평하게 잘라서 하나는 나에게 하나는 저 여인에게 주라고 요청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진짜 어머니는 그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의 판결이 있었을 때 도저히 그럴 수 없었습니다. 자기 아들을 생각해서. 그래서 소유를 포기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은 이와 같이 소유욕이 하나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나의 인생에 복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진짜 사랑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을 위해서 필요한 일들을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이 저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랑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 한번 이런 질문을 던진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보면 세상에 그것처럼 바보스럽고 어리석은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 사랑받을 만한 이유도 그럴 만한 가치도 없는 인간을 사랑하는 것이니까요. 설사 사랑을 베풀어주고 은혜를 베풀어줘도 그 사람들은 곧 배반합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예로 들고 들면서 설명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 백성들은 곧 이어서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이라면 그 사랑이 능력이 없든지 아니면 그 사랑은 헛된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가만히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그 사람 말에 동의하는 바도 있지만 그러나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메시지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공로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만이 우리를 바르게 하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우리와 같은 사람을 가치 있게 하고 우리와 같이 쓸모없는 사람을 쓸데없는 사람을 쓸모있게 하는 힘이 있으니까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 사람이 사랑할 수 있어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랑이 그를 온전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 이것을 믿음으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이 어머니는 자기의 소유가 되지 않더라도 지금 그 순간에 죽게 된 아들의 생명을 위해서 진짜 보호자가 되기로 한 겁니다. 내 자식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저 연애의 자식으로 키우는 것이 옳다고 여기게 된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소유로 삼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자랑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지 않습니다. 그 사랑으로 많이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적인 사랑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진짜 사랑을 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그 사랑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가에 치중하는 사랑을 날마다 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면 그렇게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녀에 대해 가지고 있는 우리의 서운함도 바로 거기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부모님의 사랑은 일방적으로 주는 겁니다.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줌으로써 복되게 하고 주는 것에 만족해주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것을 보여주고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아는 것으로부터 나왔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일을 판결했습니다. 두 번째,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참된 지혜와 사랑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마침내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합니다. 그 사랑을 베푸는 자와 그 사랑을 받는 자 모두가 복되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 헛된 것은 없습니다. 헛수고도 없습니다. 헛된 사랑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마침내 모든 그릇된 것을 바르게 할 것입니다. 어긋난 것을 온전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섣불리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결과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껏 해왔던 것이 모두 다 헛된 수고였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이야기의 결론은 결국은 두 어머니에게 있어서 누가 참된 것인지를 드러나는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 판결했던 판결은 결국은 솔로몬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십팔 절에 보면 그 구절이 이렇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이야기를 들었던, 그 이야기를 직접 보았던, 그 상황을 보았던 사람들, 이스라엘 전체가 이 여인 둘 사이에 있었던 송사를 판결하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였던 반응이 뭔지 아십니까? 왕을 두려워했다. 왕을 두려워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두려워했다는 말은 왕을 단순히 afraid, 무서워했다, 벌벌 떨게 했다는 게 아닙니다. 그를 존경하고 마음속 깊이 경외해서 그가 하는 모든 일들과 말들이 얼마나 진실되고 얼마나 무겁고 그것이 바른 것인지를 알게 됐다는 겁니다. 즉 왕으로서의 그의 권위를 온전하게 인정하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왜 그를 두려워했느냐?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해서 마침내 하나님이 옳다, 하나님의 사랑이 참되고 능력 있다는 사실들을 세상에 증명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온전한 자기 내어줌과 우리 욕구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사랑이 사용되지 않는 것을 보여줌으로써입니다. 진짜 사랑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마침내 아이들이 그 진위성을, 그 진실을 알게 해야 합니다. 어머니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 흘리신 눈물이 하나님 안에서 흘린 진짜라는 사실들을 알게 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무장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우리를 이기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섣불리 여러분들이 감정으로 나오는 사랑을 가지고 내 아들에게, 내 자식에게 혹은 이웃들에게 내 할 역할과 내 의무를 다했다라고 자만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속에 부은 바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요한은 이 사실을 명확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될 때 우리가 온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상해를, 사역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사역마다 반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날이 안식일이라는 핑계를 듣고 공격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공식적으로 어기는 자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저가 죄인들과 어울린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있는 권위를 깎아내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랬을 때 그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았습니다. 심지어는 마귀들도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두려워 떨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랑이 가지고 있는 진짜 힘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그래서 생각과 마음입니다. 마음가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음받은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무장하게 될 때 여러분, 우리 세상 앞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참된 것임을, 그것이 진짜인 것을 반드시 드러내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들 향해서 오해했다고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만회하려고 헛된 수고도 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진짜인 것이 반드시 세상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될 때 여러분들의 인생은 솔로몬처럼 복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솔로몬의 성공과 축복을 이야기할 때 일천번제를 말합니다. 일천번제와 그의 축복이 등가관계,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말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가 발휘했던 지혜도, 그에게 있었던 부귀와 영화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쓰여질 때 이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지혜가, 이 부귀와 영광이 그의 교만과 결탁했을 때 이것은 나라의 분열, 하나님의 축복하에서 세우신 다윗의 나라가 나누어지는 가슴 아픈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온 땅에 그토록 다윗이 예배의 거룩한 성전과 처소를 짓기를 원했던 솔로몬의 그의 초기 왕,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가 설계하고 세웠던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는 거미줄이 않는 빈 곳이 되고 사방에 우상을 숭배하는, 숭배하는 수없이 많은 산당과 제단들이 쌓여지는 이런 영적인 타락의 결과를 낳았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 지혜와 부귀와 영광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천번제가 그를 복되게 한 것이 아니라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어린아이와 같은 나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었던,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그렇게 왕으로서 사역하기를 원했던 이 솔로몬의 겸손한 마음이 그를 복되게 하고 그를 왕이 되게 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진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 진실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부음받은 사랑을 가지고 겸손하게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여러분들 삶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